예, 이번 종자는요, 일월화 총 여섯 촉짜리인데요. 어, 전지촉을, 꽃 달린 전지촉을 분주해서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월출봉 인사드립니다. 총 여섯 촉짜리 분주한 전진 두 촉 일월화를 첫 번째 난초로 등재를 합니다. 자, 촉수는 총 두 촉짜리고요. 어, 모축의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최대 넓이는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광엽의 엽성을 가진 그런 두화변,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 자, 전지촉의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진의 전진 촉을 두 축을 분재해서 등재합니다. 자, 난출을 하면서 누구나 한번 키워볼 만한 두화소심 일월화 총 두 축짜리에 꽃대 일경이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입장을 보시면 입장이 데미지 없이 또 깔끔하게 잘 배양된 상태이기 때문에 촉수 배양하는데 매, 매우 유리한 그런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 뿌리 사진도 보았는데 뿌리도 상당히 잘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 자, 일월화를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입장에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잘 배양된 일월화 두 축짜리였습니다. 일월화 뿌리 영상입니다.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웅장한 엽성을 가진 불타는 홍화 총 세 축짜리입니다. 자, 사이즈는요, 전지쪽 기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 넓이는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웅장한 엽성에 불타는 홍화가 피는 홍화 총 세 축짜리입니다. 자, 기존에 폈던 사진을 사진 우측에 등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정말로 벌건게 피는 그런 홍화 총 세 축짜리입니다. 자, 엽성을 보시면 잎장마다 은은하게 지금 반수성이 잘 내려진 상태에서 서반 무늬도 정확하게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당겨 보시면 잎장마다 은은하게 지금 서반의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요. 기부에도 무늬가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불타는 홍화가 멋지게 피는 종자목이니까요. 자, 종자 없으신 분들 종자 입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초차도 웅장하기 때문에 바로 코드를 확인할 수 있는 불타는 홍화 총 세 축짜리였습니다.
예, 불타는 홍화 뿌리입니다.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고요. 보시면 현재 자마가 하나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당겨서 보시면 이렇게 전지축에 자마가 하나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삼 반 호에서 터진 노코 삼 반입니다. 자, 촉수는 총 신화 포함해서 네 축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자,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넓이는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총 세 축에 당겨서 보겠습니다. 잎색마다 노코 삼 반이 잘 들어간 상태고요. 이 종자는 잘만 키우면 금계로도 갈 수 있는 그런 종자로 보여집니다. 맨 밑에 보면 신화가 한쪽 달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곧 바로 촉수를 배양할 수 있는 그런 삼 반 호에서 터진 노코 삼 반입니다. 엽성도 상당히 까닥지 엽성의 후육질을 가졌기 때문에요. 꽃몰 기세품과 엽의 가치로도 좋은 삼 반 노코 총 신화 포함해서 네 촉짜리가 되겠습니다. 당겨보시면 잎장에마다 약간의 금결성 그런 종류의 삼 반 노코로 잘 터진 그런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신화 포함해서 네 촉짜리가 되겠습니다. 예, 노코 삼 반 뿌리입니다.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호피반 총 세 촉짜리입니다. 자, 전지축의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모촉은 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에서 칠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맨 모축에도 보시면 무늬가 있는 상태에서 이 대 삼 대째 발색이 잘 되어서 올라온 호피반 총 세 촉짜리입니다. 자, 무늬 패턴을 보시면 세력 받을수록 무늬가 선으로 잘 발전하고 있는 그런 호피반 총 세 촉짜리입니다. 단절반의 무늬가 매우 이쁘게 잘 배양된 호피반 총 세 촉짜리. 자, 입실 배양 추천드리고요. 이 종자는 촉수만 잘 배양한다고 하면 무늬의 패턴이 깔끔하게 잘 나오는 그런 호피반으로 보여집니다. 자, 무늬 발전이 매우 좋은 호피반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 예, 호피반 뿌리입니다. 지금 전지축에 자마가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제가 직접 꽃을 확인한 연화, 기화도와 연화동자라는 종자목을 분주해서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자에서 지금 분주를 해서 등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아까 그 대주에서 분주한 기화도와 연화동자라는 종자 두 촉짜리입니다. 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입엽성 잎장에 진동이 엽성을 가진 종자고요. 이 종자는 아까 제가 난실에서 직접 기화도와 연화동자 꽃을 확인한 종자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입엽성 잎장에 잎장도 보시면 데미지도 없이 이것도 깔끔한 종자로 분주를 하였습니다. 자, 기화도와 연화동자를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고요. 자, 꽃을 피면 앙증맞은 꽃이, 꽃을 피웁니다. 자, 명명품 기화도와 연화동자 총 두 촉짜리였습니다. 자, 연화동자 뿌리입니다. 보시면 전지촉에 지금 자마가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제가 직접 산채한 산채 출발 입변입니다. 자, 촉수는 총 다섯 촉이 되겠고요. 맨 모촉에 보시면 조그만 상태에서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째, 오 대째 탄력을 많이 받은 상태입니다. 아직 꽃물 기대품으로서 미기화하기 때문에 촉수 배양해 가지고요. 한번 꽃물 기대품으로도 키워볼 만한 산채 출발 입변 총 다섯 촉이 되겠고요. 어, 전이촉 기준 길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당겨보시면 엽성이 전이촉이 많이 발전하는 종자목입니다. 자, 꽃물 기대품으로도 키워볼 만한 산채 출발 입변 총 다섯 촉짜리였습니다. 네, 산채 출발 입변 뿌리입니다. 여러 가지 잘 내린 상태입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월출봉이 직접 산채한 도화목 입변입니다. 자, 촉수는 총 세 촉짜리 되었고요. 자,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미엽성 잎장에 진동의 엽성을 가진 종자로서요. 산채 당시에는 약간의 반성이 있어서 산채를 한 종자목으로서요. 자, 여배와 꽃물을 동시에, 동시에 볼 수 있는 산채품 도화목 입변입니다. 엽성도 단단하니 후육질을 가졌기 때문에 보는 관성미도 좋은, 아, 산채품 도화목 입변 총 세 촉짜리입니다.
예, 도화목 입변 뿌리입니다. 여러 가닥 잘 된 상태입니다. 자, 이번 종자는요, 명명품인 황화소심 자유평화라는 종자입니다. 자, 촉수는 총 세 촉이 되겠습니다. 자, 모촉 기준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고요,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잎장을 보시면 탄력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이 자유평화의 특징을 보시면 잎장의 서성을 많이 띈 그런 종자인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짜리고요. 전지석이 많이 탄력을 받아가지고 바로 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종자목 같습니다. 자, 촉수는 총 세 촉짜리인 황화소심 자유평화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 자, 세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바로 촉수 배양하면 바로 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유평화 황화소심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 자, 잎장도 이렇게 돌려보시면 잎장도 깔끔하게 데미지 없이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 황화소심 자유평화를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탄력을 받고 있는 자유평화 황화소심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 예, 황화소심 자유평화 뿌리입니다. 자, 여러 가닥 잘 된 상태입니다. 예, 이번 종자는요, 한엽변을 가진 한엽 도화목 입변 총 세 촉짜리입니다. 자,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넓이는 최대 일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는 광엽의 엽성을 가진 그런 종자목입니다. 자, 촉수는 총 세 촉짜리고요. 중배부른 엽성에 진녹 엽성을 가졌고요. 잎장의 상단부에 보시면, 어, 산반기도 남아있는 그런 한엽 도화목 입변입니다. 자, 여러가지로 다 보시면 입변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 입엽성의 잎장의 상단부에 보시면 산반기도 잘 남아있는 한엽변의 도화목 입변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 예, 도화목 입변 뿌리 영상입니다.
예, 이번 종자는요, 명명품인 황화소심 성황이라는 종자목입니다. 자, 촉수는 총 세 촉이 되겠고요. 아, 길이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잎장을 보시면 입엽성 잎장에 잎장마다 은은하게 반성이 잘 내재된 그런 종자입니다. 자, 촉수는 총 세 촉이 되겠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입엽성 잎장에 단아하게 잘 배양된 그런 황화소심 성황입니다. 자, 기부에도 보시면 서반의 무늬가 어느 정도 잘 차 있고요. 아, 데미지 없이 이것도 깔끔하게 잘 배양된 황화소심 성황이라는 종자입니다. 자, 촉수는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 황화소심 성황 뿌리 영상입니다. 보시면 전지촉에 지금, 지금 자마가 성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